개인적으로는 일 번이 좀 짱이지 않을까. 어, 사랑한다고 계속 갈겨보세요.
음.
사랑한다 대답하는지 마는지.
<laughs>
<laughs> 이거 양심 있으면 솔직히 잘 못하거든요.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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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뭐
근데 양심 없는 그 사람들이
고품격 사투리 방송
싸이즈.
남녀 집중탐구 니나해라 연애 사십팔 화 시작하겠습니다. 예.
구독은 사랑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그래서 주제는 어, 마, 마음 없는 연애에 대해서 이제 캐치하는 법.
음. 음.
이제 썸인데도 아, 이 사람이 날 싫어하는 게 좀 느껴지는데 뭐 좀 요런 것들을 좀 캐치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음.
어, 작가님은 뭐 마음 없이 연애 가능한가요?
음.
<laughs>
<laughs>
너무 멀리 떨어져 계신 거 아니에요?
어.
어, 지금 충분하네요.
아무리 마음이 없다고 해도.
아, 좀 들어오세요.
예.
네, 네.
예.
좀 들어.
그 마음 없이 연애 가능한 한가라는 거를 생각을 안 해봤는데
음. 음.
음.
가능할 수도 있고 아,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애매모호하게 얘기.
나 애매모호하다.
<laughs>
음.
경험이 있긴 있겠죠. 예, 예.
어, 역시.
그냥, 그냥 생각이 없었다는 느낌?
음. 근데 처음부터 참 남자 여자가 다른데요.
어,
지금 이게 마음 없이 연애한 게 이렇게 저는 고백합니다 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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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자들 경우에는 그냥 그 사람 마음만 받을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날 좋아하는 이유만으로도 사귀는.
어, 그 받는 연애가 대부분일 수도 있어요.
아, 하긴 그런 여자들 많지.
음.
나도 많이 많이 당해봤다.
그런 여자들보다 나도 그런 연애도 있고 이런 연애 저런 연애 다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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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은 근데 약간 지금 뭔가 좀 우리 쓰레기죠 뭐 이렇게 됐는데, 예, 근데 여자는 사실 그래서 여자는 다 사실 그래도 쓰레기 소리 안 들어요.
아, 좀 그렇죠. 아. 음, 뭐 다 쓰레기죠. 어, 어, 그렇게 따지면. 어. 그치. 어, 어, 남녀 차별이다.
음, 약간 그거는 유전자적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어. <laughs> 아, 그, 뭐 그렇게 말하면 좀 그렇고, 요거
그렇죠. 네. 네.
음,
그렇게까지 뭐 싫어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어장만 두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 그래도 사귀기라고 했다는 것만으로도
음,
음,
어, 좀 그래도 위안을 삼을 수도 있으니까.
음, 음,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마음이 없는 연애를 할 때 마음이 없는 사람들이 티내는 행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음, 음,
첫 번째, 최소한의 양심을 지키는 행동들이 나타납니다. 이게 뭐냐?
음,
좋아해, 사랑해 라는 말을 피해요.
음, 음, 음. 아, 이게
음,
어, 최소한의 양심을 지킨.
양심을 지키는 행동이구나. 자신과의 양심.
그렇죠. 어.
음, 우리 모두의 양심이 아니고 지 양심.
<laughs> 그런 거 있잖아. 막 이게 카톡, 카톡 같은 거 하는데 어, 사랑해 뭐 이렇게 하면은 보통 대답을 하잖아요.
음, 음,
어, 나도 사랑해 뭐 좋아해 해야
음,
음, 음.
되는데 어, 이모티콘 틱 보내고 어, 잘자 하고 <laughs> 그 아니면 나도 이러고 아니면 이모티콘으로 뭐 하트 이런 거 딱 보내고 어, 어, 그런 거 내가 내 입으로 사랑해라는 말을 하기에는 최소한의 양심이다.
그냥 잘자 뭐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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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뭐 이런 거. 음, 음, 음. 어, 어, 어. 뭐 이런 거 뿅뿅 싸고 뭐 이런 거.
저는 양심은 좀 적은 편인지 카톡으로는 했어요.
음, 음.
<laughs>
근데 이제 우리 실제 육성으로.
육성으로는 어렵더라고요.
음.
어, 저는
근데 참 육체는 되는데 육성이 힘드네요.
육체는 뭐 충분히 가능했었습니다. 어.
추추는 나가는데 이제 어, 추추 모르실 수 있나?
그랬어요. 어, 맞아요. 고추요, 고추.
<laughs>
<laughs>
아, 그래?
<laughs> 마음 없는 그거 사용해 보셨냐? <laughs> 어.
아, 뭐 의식과 무의식이라 본다면,
사용?
아, 아.
예? 무의식의 작용을, 작용이 있지 않겠나.
무의식이라면 뭐 술 먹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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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이
아니.
우리가 낮과 밤, 밤이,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아, 아 너무 웃겨서.
밤처럼,
예, 예.
아.
음, 뭐, 약간 마음에도 낮과 밤이 있잖아요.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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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어, 어.
아, 우리 지금 어른한테
음.
아, 아.
예의가 어긋났다. 아, 우리 어, 어.
아, 맞아요. 근데 여기서 제가 예전에 이제 같이 방송을 했잖아요.
<laughs> 네.
어, 근데 어, 왜 이렇게 이제 텐션이 좀 죽었냐 이래서 그래, 그런 댓글을 본 이후로 그냥 작가님을 갈구기로 했습니다.
어. 네.
아, 진짜?
아, 그런 댓글이
아,
아, 내가 텐, 텐션이 죽었다고?
있었군요. 아니, 우리가, 우리가.
아니, 저희, 저희 모두가 이제
아, 아,
아, 그러면 우리가 너무 공경했네.
아, 아, 너무 이게 그 저희가
아,
어.
아무래도 조선시대, 조선시대 그 영향이
어, 우리
아,
좀 있다 보니까.
유교적,
그런가?
어,
유교, 또 대구 아닙니까?
근데 나는 그렇게 신경 쓰이게 해,
어.
고품격 유교 방송이에요.
해본 적이 없는데.
아, 그 저희 스스로가 그랬다는 거죠.
어. 어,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한 방송을 핑계로 이제
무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음, 음.
어,
살짝 이제 좀 까불어
음.
아,
보겠다.
네.
아,
아,
그래서 내가 아까 계속 웃었던 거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내가 봤을 때 오늘 우리 둘이 지연
뭐,
어, 아, 아.
언니 없잖아. 어, 그럼 왠지 <laughs> 계속 까불 것 같아.
아, 아. <laughs> 맞아.
약간 무게추를 맞춰주거든, 지연 언니가.
아, 맞아. 아, 솔직히 지영이 누나 갈구는 게 제일 재밌거든요.
어, 네네. 어?
근데 오늘 고향을 갔으니까, 어, 자기 본토에 간 사람을 건들 수는 없으니까.
음흠, 음흠.
어, 그렇습니다.
네네네.
뭐 또 이게 그냥 우리끼리의 얘기를 그냥 주제를 빼고 해보자면 여자들은 마음이 없이 일단 만나는 경우가 좀 많죠.
음. 받는 마음은 있는 거죠. 받을 마음은 있는 거지.
어, 어, 이 사람 사랑 정도 내가 받을 수 있겠다.
예. 음. 어, 그러니까 주고받아야 되잖아.
요 정도?
근데 받기도 싫은 사람도 있어요.
음. <laughs> 오케이. 뭐, 뭔지 알아요.
<laughs> 어, 받기도, 어, 받기도 싫은 사람 있는데, 어, 받, 받을 정도는 되겠다는 만나죠.
어, 어. 저도 있어요. 어, 어. 아, 오케이.
어, 만나죠.
어.
아예 근데 받는 연애는 오래 못 가지.
음, 맞아, 맞아.
예.
받기만 하는 연애. 내가 마음이 안 커지면.
예, 오래 못 가.
어.
어, 받는 거를 엄청 잘 이렇게 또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음, 음. 아, 있죠. 어, 그거 그 미국에서는 이제 그 무슨 무슨 파파라고 하던데.
어. 음.
슈가.
아, sugar.
아,
음.
Sugar daddy. 어.
Sugar daddy.
Sugar daddy를 그냥 대놓고 이렇게 그냥 공표한다고 하더라고.
음. 음.
어,
음.
음,
sugar 나 sugar daddy 있어. 어, 어.
아, 스폰?
스폰이야. 어. 그냥 가끔 밥 먹어주고 뭐 스킨십 좀 해주고 그게 왜?
음. 음, 음.
어, 이렇게 그냥 그 나라의 문화겠지만 너무 그냥 자랑스러울 정도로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뭐 숨기는 사람도 있고.
음. 되게 sweet하게 지어놨네.
어, 어, sugar daddy.
어, 지랄을 한다.
<laughs> 근데 sugar daddy 놀라운 게 뭔지 알아? 남자도 있대.
음, 그치.
<laughs>
그러면은 슈가 마마 맘 마미.
예, 맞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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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gar 남자인데 sugar daddy.
음, 아, 아, 게이.
아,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예, 음,
어, 그것도 이제 대놓고 얘기를 하신다.
응, 응, 응. 음, 음.
어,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 나 요번에 놀랐잖아.
어.
치앙마이 가서. 서양 할배들이 그쪽 저기 우리 치앙마이 어린 남자애들.
어, 어. 아, 거기는 워낙 그게 많으니까.
어, 태국, 태국 어린 남자애들 당당하게.
어. 어.
어.
슈가 daddy인 거야.
와, 완전 데이트.
못 봤어.
바가 있지. 바. 아,
아.
응.
그 전, 전, 전용 바.
아, 가보셨나요?
어, 아니요, 가보냐, 지나가, 지나가 봤습니다.
아, <laughs> 아, 아,
Sugar daddy, <laughs> sugar daddy.
<laughs> 지나가, 깜짝, 깜,
아,
Sugar.
깜짝 놀랐다.
<laughs> 아, 아니, 이제 궁, 궁금하잖아요.
야, 지나가 봤습니다. 예, 예, 예.
안에 어떤지 그게. 어, 아, 음, 역시.
별거 없습니다. 예.
응, 그냥 그냥 일반 바 같았어.
아, 그렇구나.
응, 우리 퍼블릭 바. 음.
어, 어, 또 좀 재밌는 사실. 역시 마음 없이 사랑이 가능하긴 하다.
음.
어, 받는 사랑만은 일단은 가능.
음, 음,
근데 이 사람들도 최소한 양심은 있겠지.
음.
받고 스킨십은 하지만 I love you는 안 하겠지.
근데 좀 이렇게 마음이 넓은 사람들은 자기 없더라도 하지, 해주지 않겠어?
음. 아, I love you까지도.
음, 그 약간 또 이렇게
어.
그 순간에 충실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지 않을까?
아, 장인 정신.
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 카사노바 같은,
연기자, 연기자 생각해봐봐.
아, 그치. 할 수 있지,
어,
음,
연기자. 어.
카사노바의 그, 그 성, 성 스킬은 입에 달려 있다고 하잖아. 그다음에 그 말로 모든 걸
아.
음,
아, 아.
표현하는 이, 이 여성이나 이성이 나타났을 때
오,
어.
그렇게 표도 표현하기 때문에 뭐 순간적으로 어떤 상관없이 진실된 거짓말 하는 거지.
어. 아, 진짜 메소드에서 나오는, 아.
예, 예, 그렇지. 진실된 거짓말.
역시.
입만으로
어, 입만으로
어.
오르가즘을 느끼게 해주는 거지.
만족을 시킬 수 있다. 어.
이제 알았어요.
말로만.
나 지금 처음 듣는 소리였어요.
어, 그
어.
음,
카사노바의 어떤 엄청난 능력이었다. 어,
아.
음, 음.
책에 이미 많이 나와 있는 얘기입니다. 예.
아, 그런 말을
말르가즘.
<laughs>
음, 음.
<laughs> 지금 지었죠.
어,
지금 어, 생각하고 있었어. 계속 아, 뭐라고 생각, 뭐라고 하지? 어,
<laughs> 어. 네, 두 번째 특징입니다. 아, 두 번째 이제 마음 없는 연애를 하고 있는 연인이라면 친구와의 차이가 없다라는 건데, 요게 약속에서 좀 제일 많이 드러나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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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도 그랬던 것 같은데 요거 선착순이에요. 애, 원래 우선순위가 애인이 맞죠?
우선순위가. 아니 근데 선착순 연애 너무 좋다.
어, 약속을 선착순을 잡는 거지.
선착순. 어.
어, 우선순위라는 게 없는 거야. 친구랑 나는 공동, 공통된 우선순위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작가님, 우-, 저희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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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응,
남자로서 이제 좀 연애를 하면은
음,
응.
주말은 좀 여자친구 때문에 항상 좀 비워두는
음,
어, 그러,
그런 거 있으시죠?
음.
예, 그렇죠. 어,
왜
작가님 때도 그랬어요.
어, 당연하죠.
작가님 이십 대 때.
네, 당연하죠.
음.
<laughs> 여자, 여자친구가
기억이 안 나네요.
음.
만약에 친구 약속이 들어와도 아시죠? 그 컨펌 받아야 되는 거.
음,
응, 응, 그렇지,
어,
음,
그렇지.
<laughs> 주말에 이런 지금 약속 딜이 들어왔다.
음,
응,
나 가도 되겠냐?
음.
응.
아, 요 정도 해주는 게 좀 당연하고 여자분들도 그렇게 하잖아요.
그쵸. 나는 근데 그 선착순 연애 조금 선착순 연애가 대부분이었어.
<laughs>
그 나는 이제 돌이켜 보면 돌이켜 봐서 알았어요.
어, 어.
아, 내가 마음이 열지 않았구나.
어, 어. 아, 그 사람이.
내가 비겁했구나.
아, 어,
아, 겁쟁이였구나. 이런 게 돌이켜 보니 하고 나니까 알겠더라고요.
어. 어, 어. 음, 음.
그래서 저 사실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가 천, 선착순 연애였던 것 같아요. <laughs> 아, 근데 지금 결혼하는 이제 우리 어, 내 예랑이 첫사랑이라고 해줄게요.
아, 아, 예, 예, 예랑이. 응. 아, 아.
첫사랑 마음을 이제 내가 열고 해봤으니까 음, 예랑이랑은 예랑 예랑이랑은 좀 제대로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육, 육 년 동안 계속
어.
주말에는 주말에 우선순위.
우선순위를. 어, 주말 우선순위.
어, 하긴 주말에 내가 보기로 해도 현주 누나가 알겠다 하더라고요.
음, 이제 자연현상이 됐어요.
근데 자연스럽게 이제 그 남자친구를 데리고 옵니다.
어. 어, 같이 같이.
어, <laughs> 한
예, 음,
음.
몸처럼. 어, 고로 일단 근데 그런 거 보기 좋았어요.
음, 음.
어, 어,
음.
약간 묶음 포장처럼. 어, 뭐 어떤 거.
어, 주변에 예쁜 친구 데리고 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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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거는 물어봐주면 좋고.
뭐 이제 너는 이제 뭐 그런 그게 없, 이, 영향 없어.
어.
어.
그러면은 이제 제 주변에 또 친구를 데리고 갈 수 있으니까.
음, 알겠어요.
아, 좀 그런 것들이 있...
그럼 대리 만족하면 되니까 우리는.
맞아. 그거 있잖아.
음.
막 그냥 그 연애 프로그램 보는 그 느낌.
그래 그래 그래.
음, 투합 보는 느낌.
나 좋더라. 나 우리 중에 이제 연, 우리 지연 언니가 만약에 같이 뉴페이스를 만나.
음, 음.
나도 덩달아 좋더라고.
음, 음. 아, 그게 사람 사람 뇌에다가 내 최근에 뇌과학자 이제 그 그거를 보는데 실제로 남의 연애를 보는 거에 있어서 뇌 자극을 진짜 많이 준대.
헉? 어. 음. 음.
어, 그래서 실제로 엄청 행복하게 느끼게 한다고
음. 음.
어머.
음.
하더라고.
난 실질적으로 연애 프로그램 안 봐요.
아, 어.
근데 그냥 잘생긴 사람 보면 기억력도 좋아지고 암세포가 줄어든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떤 제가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아,
어, 전문, 전문가들이 그러더라고.
아, 뭐 기분 좋으니까 그렇겠네.
전혀 반응이 없어가지고 저는 이게, 이게, 이게 좀 지났나?
<laughs> 그런 거에 뭐, 그런 거에 잘 안 오나요?
<laughs>
실물, 실물.
안 올 나이가 된 것 같아.
실물만 추추가 반응하나 봐.
어,
어,
<laughs>
실물만, 예, 간접이 어려운 사람.
어, 실물.
아, 아, 아.
간접이 이제 지나버렸어.
근데 많이 만나시잖아요, 실제로.
이제 예,
아,
어,
발동, 발동.
아, 뭐, 아니요.
편집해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 없습니다.
계속, 계속 걸어.
없습니다, 없습니다.
<laughs> 실제로 좀 많은 이성들과의 교류를 즐기시잖아요.
예. 아, 그건 아닙니다. 이제 업무상으로 만났을 분인 분이 많죠.
아, 보통 업무로 만났다 이렇게 만나는 게
가. <laughs>
어머머, 세상에.
좋더라고요. 어, 어, 어.
업무, 업무상.
아, 이게 오해의 소지가 많은데 그렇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아, 어.
전혀 일과 관련이 없습니다. 네.
아, 그럼 일과 관련 없는데 이제 일단 마음이 없는 연애도 할 수 있는 분이니까 계속 한번
예.
아, 네,
가보겠습니다.
<laughs>
가볼게요.
음.
음.
세 번째, 이게 연애를 과시하는 모습이 조금 드러난다 라는 건데, 요거는 남자보다는 이제 남자도 그럴 수 있겠지만 여성분들한테서 좀 도드라지는 특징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음, 음,
어, 그렇구나.
네, 보통 이제 그 에스엔에스에 좀 올리는 경우가 좀 많아지는데 남자가
음, 음,
음,
느끼기엔 그런 거지.
음,
데이트 때 그렇게까지 좋았나 싶었는데 실제로 에스엔에스에선 저렇게 행복해 할 수 없다.
음, 음, 어.
어.
세상을 다 가진 듯한.
뭐 어, 여자들 올라오는 그거 있잖아. 어, 막 이거 해줬니 저거 해줬니 막 적으면서 음, 막
음, 음,
음,
호캉스 광고 올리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어.
자기가 받은 거 올리잖아.
그치?
예.
어.
아, 그러니까 여자들은 사랑을, 마음을 받는 거기에 있어서 만족도가 되게 높은 거야.
응. 아, 그치.
남자는 주는 거고, 어, 성취하고, 아, 이 여자가 좋아하네,
맞아. 남자 줄 때 좀 좋아하죠.
음, 그런가?
기뻐하네,
어,
저는 뭐 일부 인정합니다.
행복해하네.
좀 성취욕은 있어요, 저는.
음, 음,
예, 그러니까 극과 극이라는 말이 아니고 조금 비율이 높다.
음.
예, 비율이 높다.
아, 어, 어, 뭐 사바사는 있겠지만 확실히 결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음.
그래서 여자들은 에스엔에스에서 좀 많이 볼 수 있고 남자들은 그거 알죠. 이렇게 술자리에 데리고 오는 친구.
뭐. 아, 어.
음, 여자친구라고
음.
대부분 남자 좀 그렇던데.
싹 데리고 오는.
살짝 그런 이유가 있지. 살짝 뭔가 좀 뭔가 데려왔을 때 내가 약간 어.
예. 의시될 수 있고. 예.
이쁘고 몸매 좋고 인성까지 막.
이야, 그럼 그러면은 남자들이 거의 리액션이 많이 없습니다.
술도 잘 마셔. 어.
지금 너무 부러워서.
어.
<laughs>
근데 살짝 별로야.
그러면은 이야 예쁘시네요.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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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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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좀 걸어.
귀엽다, 뭐 이렇게. 예, 예.
아, 야 얼굴도 귀엽고 주변에 뭐 친구 없어요 이러면서 좀 편하게 다가가고, 진짜 여신이 나타나잖아요.
음, 음, 음. 어.
그럼 좀 살짝 다들 불편 조용해. 진짜 여신은 달라요.
오. 음.
어, <laughs> 그런 거 있죠.
음.
예, 인정, 인정, 인정합니다.
<laughs> 어,
그렇죠.
어,
그렇네. 남자도 데리고 가고. 후배, 뭐 선배, 친구들한테 데리고 가고.
맞아요. 어, 참 많이 네.
어. 그, 그, 내가 그랬잖아. 썸, 썸 탈 때.
예, 예.
바로 생각해서, 아, 형수님, 재수씨 이런다니까.
어, 어, 맞아요.
어.
주변에서 이제 좀 밀어주는 거죠.
짝짓기가 목표니까.
맞습니다.
목적이니까. 음.
어, 짝짓기 성공하셔라. 어, 그리고 다음에 물어보죠.
음.
어, 했나?
음.
했다.
음.
와, 한잔 하시죠.
<laughs>
<laughs> 딱 그렇게 엔딩되는.
진짜 우리 캤잖아. 우리는 정말 하나하나 다 스킨십까지 다 나누는데 남자들
어, 작가님 이거 알았어요?
그건 뭐 익히 뭐
다들 뭐 그
아, 진짜요?
어, 여성들은 모든 비밀을 얘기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 뭐 친한 정도에 따라 다르긴 것도 좀 많고.
안 친해도 얘기를 할 거는 엄청 잘
아, 진짜요?
그냥
오히려 잘하지.
어.
처음 본 사람한테 더 말 잘하는 사람 있어. 그거 뭐지?
아, 그래?
임금 님기는 당나귀처럼 어, 그 효과가 있, 있거든.
어어.
예.
아.
그래서 그냥 약간 감정 쓰레기통 하면 좀 부정적일 수 있는데 털어버리는 거지.
음음.
오히려 모르는 내가 관계론적으로 그 유지를 안 해도 되는 사람한테 그 우리 아줌마들이 좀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잖아.
음음음. 음음음. 와, 그 성관계에 대한 얘기를 와.
성관계도 그렇고 자기의 모든 얘기를 갑자기 그냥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운동 뭐 기다리고 있어. 우리가 깊은 과거 얘기까지 같이 하면서 오늘 얘기는 같이 어 같이 버무려 버려.
어어. 섞어. 아.
그럼 나는 아 이분이 그전에는 이랬었고 다 알게 되는 거야.
아.
어, 어.
오.
남자 여자 그렇게 됐네요.
네, 고렇게
그래서 연애 과시하는 방법이 남녀가 다르다는 거. 음.
과시를 하는 것, 과도하게 좀 과시를 하려고 한다. 그럼 이 사람은 이제 나를 사랑한다기보다 좀 이용한다.
음. 음.
그래서 좀 마음이 없는데도 나랑 사귀고 있을, 아니면은 썸을 타고 있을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라고
음,
음.
어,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럼 여자가 좀 높은 것 같네요.
그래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그럼 네 번째로 가겠습니다. 네 번째는 요구사항이 많은 사람입니다.
음. 어, 마음이 없는데도.
요거 연애 어, 맞아요. 어, 마음이 없는데 일단 만나면은 요건 작가님이 공감하실 거예요.
음,
음.
일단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연애를 시작하면 남자는, 저는 그래요. 이 여자한테 어떻게 하면 내가 잘 보일까를 좀 계속 고민하게 돼요.
음.
어.
음.
좀 그렇지 않나요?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어 기본 기본 베이스가 그렇죠.
어, 기본 텐션이죠. 음, 저도 그게 본능인 것 같아요.
음, 음,
내가 이, 왜냐면 이 사람은 좀 부족한 게 잘 안 보이는 시기니까 너무 완벽하고 예쁘고 사랑스러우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지 이 사람이 날 이렇게 좋게 볼까?
음. 음. 어, 다 어떻게 하면 얘를 기쁘게 할까만 생각하는데 마음이 없는 연애하는 사람은 보여줘야 되니까 그냥 요렇게 요렇게 그냥 무슨 그것처럼 옆에 무슨 끼고 있는 액세서리처럼.
음, 음. 맞아요. 그 맞죠. 뭐 일일 대행 알바처럼 뭐 요렇게 해주세요, 어, 저렇게 해주세요 하는 거죠.
<laughs> 어.
어,
요 특히 이제 여자들이 조금 더 많이 할 수 있는데, 여자들이 왜냐면 마음이 없는 연애를 여자들이 좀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여자들이 이제 남자한테 뭐 당연히 집에 데려다 줘야지.
음,
어 요런 거부터 요구하기 시작해서 아 저 바 아 좀 그 그 그런 거 있잖아.
음. 음. 종처럼 부리구나.
막 식당 갔는데 당연히 남자가 안에 앉아야지 뭐 이런
음.
음, 음.
아, 아 여자가 안에 앉아야지.
것들부터 어 뭐 그런 것들부터 막 자리 배치 그리고
음.
음.
걸을 때는 손을 이렇게 해 줘야지 저렇게 해 줘야지 뭐 이런 거 입어 줘야지
어.
음.
음.
그런 요구를 하는 경우가 꽤나 있어요, 초반에 썸 탈 때부터.
음.
어 근데 고거는 일단 연애는 하고 싶은데 자기 좋아해 주는 남자가 저뿐이라서 저를 자기의 남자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상으로 만들고 싶었었나 봐.
음. 음.
음.
어, 궁금한 게 진짜 그러면은 마음 없는 연애할 때 남자는 여자 지- 이거는 거의 대부분 여자가 마, 좀 마음 없는 연애를 더 더 차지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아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연애하는 사람이.
그 남 남자는 마음 없는 연애를 하려면 여자가 날 좋아해 줘야 되는데 그런 경우가 잘 없어서 그래요.
근데 어, 잘 없고
어어.
음.
그러면 진짜 작가님 마음 없는 연애 아, 해보 안 해보셨을 것 같- 안 해보셨을 것 같은데 왠지 뭐 요구하고 이래 보셨어요?
어, 마음 없는 연애를 해본 기억은 잊어버린 것 같아요.
음.
아.
아 그러니까 남 남자가 그걸 하기 쉽지 않아요.
<laughs>
왜냐면 저는 가만히 있는데 여자가 막 날 좋아해 줘야지 가능해. 어.
<laughs> 아니 나는 뭐 되게 대단한 얘기 나온 줄 알고 몸까지 돌렸는데 <laughs> 갑자기 잊어먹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은 진행 좀 해주세요.
예.
<laughs>
뭐 잊어버릴 수 있죠.
네.
아 어어.
네, 네, 네. 마이크 자꾸 돌아가네.
뭐 저
발 좀 치워주세요.
아, 네네. <laughs>
마, 마, 발을 자꾸.
<laughs> 발 좀 치워 주세요.
아, 지금 금방 목소리 보셨죠?
<laughs> 어.
빠르고 바로 힘, 어, 명확하고
어 명확하고. 어.
음, 예.
진심이신 거야. 아, 진심.
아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의 마지막 어
음.
음.
요거는 제가 좀 제일 공감하는 부분이긴 합니다.
음.
영역을 공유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음. 음.
요거 여자들 중에 제가 제일 많이 당한 거가 첫 번째로 써 놨거든요. 집에 굳이 내가 데려다 준다는데 그 근처에 내려달래요.
음.
어. 아, 그래. 나 집도 나도 마음 있고 없고 일단 그런 적 있네.
음. 음.
집에 한번 누가 이렇게 찾아 한 번은 아니네. 찾아온 적 있어서 그러고 나서 좀 약간 내가 이 사람 집 찾아올 수 있지.
응응. 찾아온다고? 어.
내가 헤어지
어 왜 왜?
음.
그러니까
헤어지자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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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집 찾아 우리 아빠한테 맞은 애도 있어.
아.
어.
<laughs>
<laughs>
<laughs> 우리 아빠한테 맞은 애 있어. 우리 아빠 이번에 그 얘기 꺼내더라고.
어, 아버지 파이팅 넘치시네.
어.
어, 꺼내더라고.
<laughs> 어.
근데 화 그건 달래서 보냈대.
아.
물도 주고 어,
아아.
음.
정신 차려라. 술 먹고 와- 찾아가지고 어, 주십시오 막 이렇게 했잖아.
아. 어.
어, 그래가지고 갑자기 그 찾아온 얘기하면서 기억이 떠오르더라고.
음음.
그뿐만이 아니라 나 여자는 약간 찾아오면 어때? 조금 이게 어, 음, 그래서
무섭죠. 두렵고. 음.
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이 집을 공, 이, 아, 오픈 안 할 수도 있네요.
음음. 아.
음, 음,
저 같은 경우가 저가 너무 찔리는 게 제가 직장을 오픈을 잘 안 합니다. <laughs> 제가 직업에
음.
꼬름하네. 어.
대해서 말을 좀 잘 안 하려고 해요.
아.
음,
어.
있을 수도 있구나. 그래, 맞네.
어.
음, 나는 탈락이다.
음.
어.
탈락.
근데 그게
<laughs> 또
회사 왜 지가 하는 일 왜 안 가르쳐주는데?
어.
그 그냥 말하기 싫어서.
<laughs>
그런데 썸을 타고 있으면은 일상 일이 일상의 부분이 자- 많이 차지하잖아.
음음. 맞죠.
근데 그러면은 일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있나 이거지 나는.
음.
음,
어떤 직종인지를 정확하게 얘기 안 하는 정도인 것 같아.
그렇지.
음, 난 다시 왔어.
음.
뭔가 직종에 대한 어떤 개념이 이제 정확하지 않고
음, 음,
음음.
그냥 이제 뭐 이- 이런 직장은 있다라고 얘기는 하는 거지.
그 남자친구로서 직업을 얘기하시면 진짜 피곤하지 않으세요?
응.
어.
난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아 그래요? 계속 사진 찍어달라 하네요?
어, 뭐 내 아니
아.
아, 쇼핑몰 거의 모델처럼.
그럼 난 안 찍어줘, 안 찍어줘.
어. 아 진짜요?
<laughs> 어,
그럼 엄청 실망할 거 아니야.
이게 돈, 돈이.
실, 아, 실망하든 말든 이제 내가 편한 게 좋은 거야.
<laughs>
그런 거. 음, 그런 거.
아.
어, 역시 앙칼지시네요.
그러니까 어 좀
<laughs>
어, 차, 차가운, 어, 카사노바.
연애의 갑으로 있으신 느낌. 어.
아, 아니야, 아니, 을이에요, 을,
어.
카사노바, 카사노바.
을, 을.
제가 만약에 사진 작가였다?
무사노바.
와 저는 진짜 막 하루에 필카 한 통씩 썼습니다.
예.
어.
아,
네, 아, 한때다.
<laughs> 좀 아 그러니까 뭐
<laughs>
음.
해줘야 될 것 같아 뭔지 왠지.
어, 어,
어 좀 그런 분들 만나면.
어, 어, 아니, 그 연애라는 게 이렇게 뭔가 내가 마음이 없는 연애를 뭐 그렇게 기억이 진짜 안 나서 한, 한참 됐어.
음.
<laughs> 기억이 안 나서.
그 나도 이거 보면은 내가 한 거보다 내가 당한 거밖에 기억 안 나더라고.
어, 어, 맞아.
음.
음.
나도 지나 보니까 내가 억울했던 그 연애의 기억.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내가 여기 그거 있다라서 내가 한 거는 잘 생각이 안 나요.
어 맞아요.
개인적으로.
어.
아, 어.
어.
그래도 방송 분량 나와야 되니까 한번
그래서 결국은 음.
<laughs>
집, 집을 짠해주세요.
<laughs> 아, 짠해달라고요?
어어.
네, 네, 네.
아, 기억이 안 나서 이게 큰- 큰일이네, 이거지.
정신 차리시고. 네. 네, 그러면 뭐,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네, 좀
네,
이렇게 아 이렇게
쉬고 하셔야 되겠다.
네.
아, 네, 네.
좀 쉬어야겠대요.
마무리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해서 뭐 마음이 없는 상대방의 그 행동들을 잘 캐치 한번 해보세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 번이 좀 짱이지 않을까.
네.
음,
어, 사랑한다고 계속 갈겨보세요. 사랑한다 대답하는지 마는지.
<laughs>
<laughs> 이거 양심 있으면 솔직히 잘 못하거든요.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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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뭐
음. 근데 양심 없는 그 사람들이 꽤 있잖아.
양심 없는 사람은 솔직히 다른 것도 다 안 걸리기 때문에 어, 다른 것도 걸리기
계속 할 수 있잖아. 음,
그치.
저는 좀 힘들지 않을까. 양심 없는 사람은 진짜 똥 밟았다. 뭐 수준으로 봐야 될
음, 음,
어.
것 같아서 어, 저는 일단 사랑한다고 계속 물어보는 게 제일 간단하다.
음, 음, 음,
어, 그 정도로 일단 마무리하도록
음.
네.
하겠습니다.
예.
저희 풀버전 영상은
유튜브 싸이즈 풀버전에서
그리고 하이라이트 편집 영상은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사이즈로
싸이즈를 검색하시면 싸이즈의 모든 코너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질사 질사.
질사.